한 주간 CEO들의 일거수일투족을 살펴보는 CEO 업앤다운입니다. 박현종 전 bhc그룹 회장, 패밀리 레스토랑 매드포갈릭을 품에 안을 것 같습니다. 인수가는 500억 원 안팎이라고 하죠. 그러나 업계에선 박 전 회장의 사법리스크에 더욱 주목하고 있습니다. 박 전 회장은 현재 정보통신망법 위반과 서울경찰청 반부패 수사대에서 배임 횡령 혐의 수사를 받고 있는 상황입니다. 정보통신법 위반 혐의로 1심에서 징역 6월에 집행유예 2년을 선고받았고 2심의 검찰 구형도 징역 1년을 받았습니다. 또한 경찰이 배임 횡령 혐의로 압수수색을 실시하고 가족 부동산 가압류가 법원에서 받아들여지는 등 유죄 가능성도 큽니다. 법조계에선 이 정도면 실형 가능성도 배제할 수 없다는 게 지배적입니다. 매드포갈릭을 인수해도 옥중경영 가능성 크다는 의미입니다. BHC에서 승승장구하다 전격 해임된 박현종 전 회장, 이젠 실형을 걱정할 처지에 놓였습니다.